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광화문 1번가 국민인수위원회가 열리고 있는 자리 잡고 있는 광화문 1번가 바로 세종문화회관 옆이죠. 여기에 와 있습니다. 이곳에 와서 거의 3일간 밤잠 자지 않고 만든 정책 제안서를 전달하는 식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그 정책 제안서를 접수하시는 분들에게 한번 물어봤죠. 이번에는 정말 바뀔 것 같냐? 그랬더니 대답을 못하지만 조금 긍정적이다라고 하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느낀 국민인수위원회 광화문 1번가의 실황을 좀 전달해드리면, 과거 우리가 대통령이 바뀌어서 인수위원회가 열리던 것과는 상황이 전혀 다른 것 같습니다. 먼저 개방된 자세로 광화문 1번가 국민인수위원회에 와서는 옛날에는 서류만 접수하고 안으로 못 들어가게 돼 있는데 서류도 접수하고 그리고 이것을 중재하는 그런 공무원하고 면담도 하게 돼 있어서 이 정책 제안서를 어느 곳에 접수시킬 건지에 대한 상담도 하게 됩니다. 옛날 같으면 보건복지부에 넘겨버려 가지고 아무 효과가 없었죠. 그래서 오히려 그분들이 보건복지부에다 이 제안서는 넣으면 안 되겠다. 이 제안서는 다른 국정기획자문위원회라든지 청와대 정책수석 쪽에 넣는 게 좋겠다라고 자문을 해주는 정도로 아주 친절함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광화문 1번가의 국민인수위원회는 인터넷으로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인터넷에서는 1000자 정도의 아주 작은 그런 글자만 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잘 정리하셔서 인쇄를 해서 이곳에 오시게 되면 이곳에 오시면 제출하기도 하고 또 면담도 하고 우리의 요구사항을 자세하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장기요양인 여러분, 많은 노인복지시설 운영자 여러분께서 그냥 인터넷으로 마치지 마시고 여기 세종문화회관, 서울 구경도 할 겸 세종문화회관에 있는 광화문 1번가 국민인수위원회에 오셔서 서류도 접수하시고, 여기 이렇게 벤치도 있고 아주 쉴 수 있도록 공간도 만들어 놓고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옛날 같으면 기다렸다가 떼약볕에서 기다렸다가 돌아가곤 했었죠. 굉장히 국민을 배려하는 마음, 나라를 나라답게 국민이 함께 갑니다라는 슬로건이 지금 단계에서는 굉장히 먹혀 들어가는 그런 시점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포기하지 마십시다.
보건복지부 장관이 누가 되고 차관이 누가 되고 할지라도 시민의 힘, 국민의 힘은 이긴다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원하고 우리가 지금까지 억울하게 당했던 그리고 그 극심한 통제, 공산 당시 통제 방식 이런 건 이번에 반드시 고쳐져야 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을 내셔서 광화문 1번가 국민인수위원회 오셔서 의견들을 접수를 해주시고 상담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우리 장기요양 100만인 클럽에서는 이곳에 국민인수위원회가 끝나는 날까지 상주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그 면담을 돕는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밤에 밴드 투표를 한번 보내보죠. 그래서 교대로 우리 직원들이 여기서 여러분들을 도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지금 이미 포기하셔서 절망 가운데 있으신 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절망 가운데 있으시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은 승리합니다. 시민의 힘은 승리한다고 믿으시고 기운 내십시오. 우리들의 제안서는 오늘 공식으로 제가 접수를 했지만 이미 많은 그런 더불어민주당과 국정기획자문위원들에게 전달되도록 지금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오해하지 마시고 이제 하나하나 풀어나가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니까 여러분이 적극 참여를 하셔야 됩니다. 그 어느 단체에서 하는 것처럼 아, 여기까지 왔는데 이미 늦었어, 그냥 포기하고 그냥 보건복지부에 그 뭐냐 부스러기나 먹겠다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 우리의 권리를 우리가 찾아야 됩니다. 응? 그래서 그 옛날부터 노인복지에 몸담았던 그 미인가 시설, 로또 복권 시설에 대한 제안도 들어가 있고 민간 장기요양 기관에 대한 문제, 그리고 재무회계 취한 문제, 또 우리 앞으로 건설적으로 산업과 복지를 분리하자, 그리고 제4차 산업혁명을 통한 우리 노인산업을 부흥시키는 그런 안까지 모두 지금 접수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미래는 우리가 이끌어가는 겁니다. 장기요양의 미래는 우리 장기요양 100만인 클럽이 이끌어가는 겁니다. 이제 법정단체, 임의단체 구별 마시고 우리 하나의 힘으로 뭉쳐서 우리의 일을, 장기요양의 미래를 개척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